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첼시가 2025 클럽 월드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파리가 챔피언스리그 우승할 때도 아주 압도적인 모습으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지구 최강팀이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요. 첼시가 파리 상대로 3대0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면서 엄청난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마레스카가 결승전에서 치열하게 준비해온 포인트들, 전략들, 그리고 첼시가 어느 부분에서 결정적으로 이겨냈는지, 그리고 주요 선수들의 활약은 어땠는지, 첼시가 파리를 잡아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귀로만 들으실 분들에게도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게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일 안에 첼시의 클럽 월드컵 마무리 영상, 클럽 월드컵으로 얻은 것들 영상을 추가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의 키포인트는 전방 압박이 됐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란 팀 자체가 강력한 에너지 레벨을 바탕으로 전방부터 퀄리티 높은 압박을 수행하고요. 거기서 얻은 소유권을 바탕으로 선수들의 위치를 엄청나게 바꿔가면서 상대를 힘들게 만드는 전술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첼시도 이번 클럽 월드컵에서 전방 압박으로 성과를 냈던 경기들이 많거든요. 제가 특히 기억에 남았던 경기는 벤피카와의 경기에서 전방 압박으로 완전히 압도를 했던 그런 경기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양팀 다 전방 압박의 퍼포먼스가 많이 올라와 있는 팀이다 라는 걸 배경 지식으로 깔고 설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파리는 오늘 전방 압박을 대하는 태도가 강강강이었습니다. 파리가 소유권 없을 때 계속해서 강력한 전방 압박을 했고요. 전반전 내내 강력한 전방 압박을 하길 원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첼시가 전반전에 득점을 하다 보니까 파리는 그걸 빨리 따라잡기 위해서 전방 압박의 강도를 더 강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었고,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전개될수록 첼시가 그것만 빠져나간다면 아주 큰 보상이 기다리는 그런 상황이 반복해서 펼쳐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파리가 평소보다는 압박이 좀 늦는 느낌이 들었어요. 원래는 진짜 컴퓨터처럼 딱딱 맞아떨어지면서 상대가 소유권 잃어버리게 만들고, 또 킥오프 할 때는 일부러 상대의 코너킥 쪽으로 터치라인 아웃을 시켜서 거기서 압박을 하면서 시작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만큼 압박에 자신이 있던 팀인데 오늘 압박의 퀄리티는 아쉬웠죠. 반면에 첼시는 전방 압박을 여우처럼 대했습니다. 강, 약 조절을 잘 했고요. 밀당을 아주 잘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전방 압박을 할 때는 한 명씩 맨투맨 잡아서 하긴 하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는 아예 내려서 수비 블럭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성과를 거두진 않아도 전방 압박 때문에 역습당하는 일을 줄였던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러한 전방 압박에 대한 스탠스는 양 팀에게 다른 결과를 가져다 줬는데요. 파리는 압박이 늦었기 때문에 이 앞쪽에서 전방 압박하다 풀려서 첼시에게 한 번에 역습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았고요. 반면에 첼시는 전방 압박에 엄청나게 많은 자원을 투자한 건 아니기 때문에 파리에 비해서 역습을 덜 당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high turnover라는 게 있어요. High turnover는 상대 지역 40m 이내 소유권이 시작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첼시가 오늘 파리에게 4개의 high turnover를 발생시켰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4번 정도 소유권을 얻고 플레이하는 경우가 있었죠. 반면에 파리 생제르맹은 1개의 high turnover도 발생시키지 못했습니다. 그 말은 파리 특유의 전방 압박이 잘 안 통했다는 거겠죠. 뭐 첼시도 엄청나게 많은 high turnover를 발생시킨 건 아니지만 이 파리의 전방 압박이 안 통했다는 게 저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험지역 상실이라는 데이터가 또 있는데요. 자신의 지역에서 패스 미스, 드리블 미스, 나쁜 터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공을 잃어버리는 걸 말합니다. 이건 상대가 압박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게 많겠죠. 여기서는 파리 생제르맹이 조금 성과를 거뒀습니다. 첼시가 23번 소유권을 잃었고요. 파리 생제르맹은 13번 잃었습니다. 하지만 또 여기서 결정적인 걸로 바꾼 건 첼시가 살짝 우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슛으로 이어진 상황은 첼시가 2개, 파리가 1개였어요. 그래서 뭐 압박으로 성과낸 빈도는 파리가 조금 더 많을 수 있으나 이 압박의 퀄리티는 또 첼시가 살짝 괜찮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 이런 압박이 있더라도 파리가 득점을 만들어내진 못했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인 성과는 조금 적었다. 그리고 첼시가 위험 지역에서 공을 상실했던 그 위치가 박스와 먼 위치에서 발생한 게 많거든요. 그리고 주로 측면 쪽이기 때문에 저기서 소유권을 잃더라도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까지는 많이 발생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전방 압박 싸움에서 첼시가 여러 각도로 따져봤을 때는 약간의 우위를 가져가면서 게임을 했다. 그리고 이 전방 압박이 주무기인 팀이 어디냐? 그건 파리죠. 그런데 자신의 주무기가 막혔을 때는 당연히 전투력이 감소할 수밖에 없고, 첼시가 파리의 전방 압박을 부드럽게 넘겼기 때문에 첼시에게 찾아오는 리턴들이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파리가 완벽하지 않은 전방 압박에 그런 대가를 치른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첼시는 파리에 비해서는 전방 압박을 많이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한 번에 역습당할 그런 상황도 줄어들었던 거죠. 하지만 파리는 지금처럼 전방 압박하다가 한 번에 벗겨져서 최후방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의 간격이 엄청나게 벌어지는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전방 압박은 애초에 리스크가 큰 행위이죠. 이득도 큽니다. 앞쪽에서 상대의 공간을 극한으로 제한하고요. 경기장의 극히 일부만 사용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서 힘을 빡 주면 뒤쪽으로 내려앉아서 수비할 때의 체력을 아낄 수 있고요. 거기서 얻어냈을 때는 조금 더 위협적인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뚫렸을 때는 간격이 지금과 같이 벌어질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간격이 벌어졌다는 건 공 잡은 선수에게 큰 기회를 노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센터백 라인이 나와서 저 공 잡을 선수를 견제하자니 또 사이드 쪽에 비어있는 선수에게 한 번에 패스가 나갈 확률이 높고요. 또 그렇다고 이 사이드 쪽에 있는 선수를 잡자니 공 잡은 선수에게 공간이 많이 주어지기 때문에 위험한 거리에서 슈팅을 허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주앙 페드루의 득점 바로 직전 상황이고요. 파머에게 많은 공간이 주어지면서 파머를 견제하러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망설이는 타이밍에 주앙 페드루가 침투, 파머가 거기로 결정적인 패스를 넣어줬습니다. 이 장면이 어떻게 보면 되게 상징적인 장면이에요. 파리가 챔피언스리그부터 지금 클럽 월드컵까지 이런 맞불 싸움에서는 대부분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파리 상대로 실리적인 운영을 하는 팀들도 많았고요. 파리 입장에서는 니네가 지금 나한테 에너지 싸움 걸어? 니네가 지금 나한테 맞불 싸움 걸어? 오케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 이런 느낌이었다면 오늘 첼시한테는 파리가 맞불 싸움에서 패배하는 그림이 나왔다. 파리가 절대 강팀이 아니었고 또 첼시가 생각했던 것보다 과소평가를 받고 있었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첼시의 미드필더들 특히 칭찬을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첼시의 미드필더들이 초반에 파리가 전방 압박을 할 때 그걸 아주 잘 빠져나갔습니다. 엔조, 카이세도, 리스 제임스 이 미드필더 3명 다 돌아서기, 탈압박 이런 것들이 좋았고요. 또 상황에 맞춰서 정해지지 않은 위치로 유연하게 내려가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상대를 잔뜩 끌어들인 상태에서 돌아서기만 한다면 우리 팀 선수에게 넓은 뒷공간이 펼쳐지고요. 주앙 페드루, 페드루 네투 이런 선수들이 그 뒷공간을 잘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엔조 같은 선수가 항상 아래로 내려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빌드업하다 막혔을 때 가끔씩 내려오면서 돌아서 버리니까 더 효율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레스카가 준비한 디테일 중에 하나, 이 변형 5백인데요. 저는 이 아이디어는 상당히 성공적이라고 느꼈습니다. 일단 오늘 페드로 네투가 하키미의 맨마킹을 주로 담당하더라고요. 이제 경기 초반에 네투가 루즈 볼 헤더로 산체스에게 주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네투가 왜 이렇게 내려와서까지 저렇게 수비 가담을 하지? 하면서 이제 네투를 좀 주의 깊게 봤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하키미를 계속해서 따라다니더라고요. 그런데 이 파리 생제르맹이 공격으로 되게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 때 보면은 하키미가 좀 비정상적인 위치에 있을 때가 많잖아요. 아, 저 선수 풀백 맞나? 뭐 거의 투톱처럼 올라와 있네. 뭐 이런 것처럼 하키미가 아주 빠르고 기동력이 좋기 때문에 하키미의 위치를 완전 자유롭게 냅두면서 이 스위칭 플레이의 정점을 보여줬던 게 파리거든요. 그런데 그런 핵심 선수를 이 네투라는 윙어로 묶었다. 이건 마레스카의 디테일이 상당히 돋보이는 그런 장면이고요. 네투라는 선수를 오른쪽에 선발 출전시킬 수도 있었지만 왼쪽에 선발 출전시키면서 이 네투라는 발빠른 선수를 적극적으로 이용한 거죠. 왜냐하면 하키미도 속도가 있는 선수잖아요. 그럼 그 선수를 따라가려면 느린 선수로 안 되겠죠. 속도가 빠른 선수로 같이 맨마킹을 시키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네투를 저기다 배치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키미가 뒤쪽부터 아예 가속을 붙여서 뛰어버리면 사실 속도가 비슷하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가속 먼저 붙은 선수가 훨씬 더 빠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네투를 아예 최종 수비 라인에 내려놓는 판단을 합니다. 이런 디테일들이 저는 충분히 칭찬받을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첼시가 시즌 중에서도 막판에 윙어들을 내려서 수비할 때 좀 재미를 많이 봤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기억나는 경기는 첼시 홈에서 펼쳐진 리버풀과의 경기. 그때 첼시가 3대1인가로 이겼을 때 수비적으로 윙어들이 내려와서 많은 역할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네투라는 선수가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선수의 기질, 성질과도 좀 관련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에고가 너무 센 선수고 너무 공격을 하고 싶어요. 그럼 그 선수한테 저런 역할 맡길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음바페나 비니시우스 같은 선수가 발이 빠르잖아요. 그런데 그 선수한테 야, 너가 발 빠르니까 오늘 하키미 막아. 오늘은 좀 수비적으로 게임해. 이랬을 때 그런 희생하는 역할, 수비적인 역할이 100% 수행될지는 미지수죠. 하지만 네투가 이런 팀에게 헌신하는 마인드로 임해줬기 때문에 이 마레스카의 변형 디테일이 성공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런 결승 같은 단판 게임에서는 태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경기를 어떻게 대하느냐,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상대 약점을 공략하느냐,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눈으로 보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부분이지만 또 나중에 돌아봤을 때는 아주 큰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이 점을 저는 칭찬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레스카 감독이 어떻게 보면 선택을 한 거죠. 이제 첼시가 풀백의 위치 변형으로 여러 가지 후방 빌드업 형태, 여러 가지 경기 컨셉을 가져갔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경기는 쿠쿠레야 귀스토라는 사이드백을 클래식하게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 배치가 충분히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오늘 귀스토의 퍼포먼스가 아주 좋았는데요. 이 귀스토를 단순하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역할을 부여하니까 훨씬 더 살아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인버티드 풀백, 그러니까 하드웨어보다는 또 소프트웨어가 많이 발생하는, 많이 관여를 하는 그런 역할보다는 단순하고 자신의 신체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줬을 때 귀스토는 살아나는 선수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 같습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이 선수들의 평균 위치와 패싱 네트워크를 나타낸 그림인데요. 지금 보면은 첼시는 사실상 4-4-2 내지는 4-2-4를 왔다 갔다 하는 운영이에요. 네투, 엔소, 페드루, 파머 이렇게 4명이 앞쪽에 약간 포톱처럼 위치하면서 플레이를 많이 했다고 볼 수 있고요. 평균 위치는 파머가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을 상당히 공격적으로 활용했던 첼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투, 엔소 이런 선수들은 파머와 주앙 페드루에 비해서는 낮은 위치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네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키미 견제했고요. 엔소는 타랍박시의 후방을 지원하면서 파리의 전방 압박을 약하게 만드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은 수비적으로 밸런스를 잡은 이런 운영이 첼시를 단단하게 만들었던 것 같고요. 오늘 경기는 놀라울 만큼 마레스카의 선택들이 딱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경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후반 경기 운영도 첼시가 웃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첼시 클럽 월드컵 영상을 만들면서 언급드렸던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첼시의 체급이 많이 올라갔다는 느낌이 들었다는 겁니다. 이건 저번 영상인가 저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확실히 이 첼시의 체급이 올라갔다는 게 느껴졌어요. 특히나 교체할 때 depth를 보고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꼈습니다. 안드레이 산투스 리그앙에서 잘하면서 사실상 금이 환영을 했고요. 또 델랍 이번에 잘 영입했고 듀버올, 은쿤쿠 이런 선수들도 교체되어서 각자 역할을 했습니다. 또 듀스버리올은 네투가 맡았던 역할 그대로 변형 5백을 수행했어요. 듀스버리올이 또 활동량이 좋고 많이 뛰는, 어떻게 보면 땀으로 승부 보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런 수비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역할을 잘 맡았던 것 같고요. 네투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듀스버리올을 알맞은 타이밍에 잘 배터리 교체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후반전에도 3대 0이지만 이 한 골 따라잡히면 진짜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3대 0과 3대 1은 진짜 하늘과 땅 차이고 3대 1에서 한 골만 따라잡으면 완전히 첼시가 압박을 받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한 골을 주지 않는 게 매우 중요했거든요. 그런 면에서 공격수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수비 가담을 해줬어요. 특히나 이제 콜파머 같은 선수가 아주 적극적으로 수비 가담을 해줬고요. 첼시가 오늘은 에너지 레벨에서 90분 동안 잘 유지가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첼시가 오늘 90분 내내 경기를 주도하려고 했다면 에너지가 바닥났을 텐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계획을 짜왔기 때문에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마레스카가 저는 토너먼트에 또 강하다라는 걸 느꼈어요. 일단 오자마자 어떻게 보면 큰 트로피 두 개 들었죠. 컨퍼런스 리그 우승이 저는 큰 경험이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레스카가 사실 감독으로서의 커리어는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잖아요. 그리고 레스터시티에서 2부 리그를 경험했고 사실상 빅리그라고 불릴 수 있는 그런 리그에서는 뭐 감독 경력이 한 시즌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런데 이 첫 시즌에 컨퍼런스 리그라는 나름 메이저 트로피를 들었고 거기서 우승을 하면서 자신만의 노하우가 축적이 됐을 겁니다. 만약에 거기서 레알 베티스한테 졌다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혈 내지는 우승에 대한 자신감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채로 클럽 월드컵 참가했을 거고요. 우승할 수 있는 팀이다 라는 마인드가 탑재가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충분히 우승할 수 있는 팀이야 라는 마인드가 탑재된 채로 클럽 월드컵 왔고 또 첼시가 올라오면서 한 경기 한 경기 살아남아서 올라왔다 이런 느낌이 강했거든요. 그래서 당장 먼 미래를 생각하기보다는 눈앞의 경기에 집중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경기에서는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마레스카가 정말 세세한 준비들을 잘 해왔던 것 같아요. 파리 경기를 많이 본 듯한 내지는 파리 선수들을 잘 파악해 놓은 그런 느낌 많이 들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디테일들이 이 대회에 임하는 태도에서 아주 큰 점수를 받을 수 있었다. 그래서 마레스카가 결승전에 임하는 태도가 아주 좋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오늘 경기에서 풀백을 사용하는 방법, 뭐 귀스토를 클래식하게 사용하는 거라든지 또 하키미를 견제하는 부분들 아주 완벽했습니다. 그래서 마레스카 아주 충분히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결승전의 경기 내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첼시가 오늘은 중원 싸움에서 파리를 잘 잡아먹었어요. 파리가 또 강력하게 얘기가 되는 부분이 바로 중원이죠. 그런데 중원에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첼시가 오늘은 선제 동작보다는 대응을 잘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지속적으로 파리와 맞불 싸움을 하면서 싸워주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일단 오케이, 너네 세? 그럼 너네 하고 싶은 거 해봐. 이런 느낌으로 약간은 수비 블럭에서 기다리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이제 어쩔 수 없이 경합하는 그런 장면들 있잖아요. 5대5 싸움이라든지 또 통통 튀는 공들. 그런 장면에서는 첼시의 승리가 꽤나 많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리스 제임스, 엔조, 카이세도 이런 세 명의 중앙 미드필더들의 볼 소유 능력이 너무 좋았어요. 뭐 비티냐, 주앙 네베스, 파비안 루이스 이런 선수들이 중원에서 압박가하는 게 웬만한 팀은 견뎌내기 힘든 건데 첼시 선수들은 좋은 개인 능력으로 잘 빠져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앙 네베스라는 선수가 진짜 미친 듯이 뛰잖아요. 그러면서 상대를 진공청소기처럼 다 쓸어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많은데 오늘은 첼시가 주앙 네베스의 청소기 전원을 꺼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앙 네베스가 패스미스 나오는 장면, 터치미스 나오는 장면들도 생겼고요. 또 쿠쿠레야가 머리카락을 희생해서 또 퇴장을 유도하는 장면도 있어가지고 중원에서 완벽히 첼시가 이겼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선수들도 얘기해 볼 예정인데요. 일단 선수들 얘기했을 때는 저는 산체스 오늘 결승전에서는 그냥 완벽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여러 선수들이 잘했지만 기대치에 비해서 가장 잘한 선수가 누구냐 하면 저는 산체스를 뽑을 것 같고요. 숨은 MVP 산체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 파리 주무기가 전방 압박이죠. 그럼 이 골키퍼에게 가해지는 pressure가 아주 큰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거기서 산체스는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산체스가 큰 약점이 이제 평소에 꼭 한 번씩 큰 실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실점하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오늘 경기에서는 그래도 자신감 있는 패스 과정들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방 압박에서 라인 두 개 넘는 땅볼 패스라든지 아니면 사이드백 쪽으로 쿠쿠레야나 귀스토 쪽으로 중단거리 반대 전환하는 패스들도 다 정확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패스들이 기점이 됐던 경우가 많죠. 파머의 첫 골도 이제 귀스토가 사이드 쪽으로 넓게 뛰는데 거기다 롱킥 넣어주면서 싸움을 붙여놓는 킥, 거기서 기점이 됐죠. 또 주앙 페드루의 득점에도 기점이 됐습니다. 귀스토 쪽으로 킥을 넣어주고 귀스토가 다시 뒤로 리턴, 그리고 한 번에 파머 쪽으로 패스가 전개되면서 파머가 그 공 끌고 가다가 페드루에게 어시스트. 어쨌든 이 산체스의 킥 능력이 상대방을 바짝 뒤로 끌어당기고 공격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판단이 되게 깔끔했습니다. 일단 뭐 패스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패스해보고 어려운 건 그냥 뻥 차버립니다. 산체스가 그동안 이거 몰라서 못했던 거 아니겠죠. 하지만 이제 상대 공격수가 다가오고 있는 상황에서 판단이 혼란스럽다 보니까 안 좋은 상황들이 펼쳐지는데 오늘은 차야 될지 패스해야 될지 그 판단이 아주 빠르게 이루어졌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도 충분히 박수받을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골키퍼의 본분, 선방 능력도 오늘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산체스가 오늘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충분히 잘해줬다. 뭐 지금까지 아쉬웠던 부분들, 욕먹었던 부분들 있지만 그냥 결승전에서 한 번에 2인분치를 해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론상 최고의 삼선을 구성했던 카이세도와 리스 제임스입니다. 카이세도 왕성한 활동량, 뛰어난 수비 커팅 능력, 또 부족하지 않은 패스 능력, 이런 것들로 중원의 연결고리 역할 잘해줬고요. 진공청소기 역할 잘해줬습니다. 그리고 리스 제임스가 뛰지 못하는 부분들을 뛰어주면서 수비적인 밸런스도 아주 잘 잡아줬고요. 리스 제임스는 뛰어난 축구지능, 또 엄청난 시야, 그리고 그 시야를 실제로 인쇄해낼 수 있는 좋은 킥 능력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선수의 조합이 이론상 최고의 삼선을 구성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명이 볼 배급해주고 한 명이 볼 갖다주고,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캉테 포그바, 피를로 가투소 이런 느낌의 삼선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오늘 경기에서 뭐 실질적인 MVP 콜 파머 얘기 안 할 수 없겠죠. 이 파머의 득점 장면이 이제 상당히 고급스러웠습니다. 그러니까 무식하게 강력한 슈팅을 때리는 게 아니라 진짜 코스 보고 마지막 패스하듯이 잘 깔아찼거든요. 오히려 그래서 돈나룸마가 더 막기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득점들 보면은 23, 24 시즌의 파머가 생각이 났습니다. 파머가 혈이 한번 뚫리니까 진짜 무섭게 보여주고 있고요. 다른 선수들은 야구 배트로 막 강력하게 때리는 그런 느낌이 있다면 파머는 펜싱할 때 쓰는 칼로 상대 급소만 툭 하고 정확히 노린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파머에게 기대했던 모습이고요. 파머가 이런 식으로 좋은 퍼포먼스 보여준다면 스트라이커까지 갖춰진 첼시에서 또 충분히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라비아가 후보로 있다는 거. 그거는 지금 첼시의 중원이 어느 정도로 올라와 있는지를 충분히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첼시의 중원 퀄리티가 정말 엄청나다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줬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주앙 페드로 영입이 정말 신의 한 수가 되었습니다. 주앙 페드로가 이제 중간에 빨리 오피셜 띄우고 클럽 월드컵에 합류를 하면서 그때부터 득점으로 첼시에게 정말 많이 보답을 했죠. 이번 결승전에서도 클래스 있는 마무리를 보여주면서 첼시가 원했던 그런 스트라이커를 델랍에 이어서 두 명이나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첼시에게 남은 건 사용하지 않는 선수를 정리하는 겁니다. 정말 여러 명의 선수들이 있겠죠. 뭐 벤 칠웰, 라힘 스털링 등등 해서 잘 정리한다면 스쿼드 컴팩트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 줄로 요약하자면 건강한 리스 제임스, 골 넣는 스트라이커, 실수 없는 산체스, 이런 요소들의 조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 상태가 계속해서 유지된다고 하면은 첼시는 리그에서 아주 무서운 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이번 대회에서 첼시가 잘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전투력보다 첼시가 훨씬 더 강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는 팀이었구나. 이런 거를 피부로 제대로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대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과연 첼시는 이번 시즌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